최신 기술이 집약된 Apple 2023 맥북 프로 14 M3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특히 M3 Pro 칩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영상 편집, 디자인, 코딩 등 고사양 작업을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16GB 메모리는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게 해주며 4K 및 8K 영상도 부드럽게 재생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사용 시간도 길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언박싱의 기쁨을 느끼며 실버와 스페이스 블랙 색상 선택으로 개인의 취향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가격이 다소 비쌀 수 있지만 전문가와 고사양 작업을 수행하는 사용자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제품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